저희가 이번에 쭈꾸미 철이 저번 주에 끝났잖아요. 딱 오월, 유월 딱 한정으로 저희가 또 다시 이제 조개찜 부활했거든요. 자, 홍가리비. 지금 오월이 또 소라철이에요. 소라. 소라 실하죠. 이따 빼서 보여드릴게요. 소라, 전복. 와, 씨, 보이시죠? 전복. 그 다음에 보시면, 이게 보시면은 키조개. 큰 거 하나 들어갑니다. 키조개에 요 밑에, 이제 저희가 육 일 동안 밑에 보시면은, 아, 너무 많다 보니까 꺼내기가 힘드네, 이거. 백상합. 밑에 다 깔려 있습니다. 백상합. 백상합. 밑에 다 깔려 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딱 이거 살아있는 산낙지 올려드려요. 지금 이거 지금 좀 익은 거고, 산낙지는 살짝만 또 데쳐 드시는 거 아시죠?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새우집이니까 새우가 안 들어갈 수 없겠죠. 새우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입가심 하시라고 오뎅까지. 일단은 맨 처음에 저희가 끓일 때 백상합부터 다 익혀서 나와요. 이거 먼저 드시면서 위에 거 이제 익을 때까지 기다리면서 드시면 되거든요. 일단은 백상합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은 백상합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살이 튼실하죠? 찍어서. 음, 아, 잘 익었어요. 좋아요. 머리는 좀 더 오래 익히고, 요 다리는 솔직히 한 입에 넣어도 되거든요. 솔직히 너무 크죠? 어우, 어우, 잡히지도 않네 이거. 일단은 이 키조개 여기다가 딱 이제 잘라주시면은, 아, 이건 못 참겠네. 이건 먼저 먹어볼게요. 음! 와, 진짜 야들야들해. 와, 미쳤다. 와, 지금 먹어야 돼 이거. 와, 가리비, 살. 음. 와, 어떻게 이게 하나도 안 비리지? 와, 너무 맛있는데? 보이시죠? 키조개. 와, 아, 미쳤습니다. 자, 이제 와, 그래서 와, 진짜 말이 안 나오네. 와, 진짜 미쳤다. 와, 이 정도 익었으면 얼추 이제 소라랑 전복도 다 익었거든요. 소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소라 보이시죠? 와, 어마어마합니다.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보이시죠? 여기를 잡고 이 안쪽에 이거 살을 눌러요. 여기 누르면은 이렇게 하고 그냥 그대로 싹 빼시면 되세요. 이렇게 돌려가면서. 와, 미쳤죠? 초장. 어, 뜨거워. 와, 오월이 소라, 소라 철이라고 하는데, 와, 왜 철이라고 하는지 알겠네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전복도 사이즈 괜찮습니다. 실합니다. 잘라줄게요. 보이세요? 크기 어마어마합니다. 와, 진짜 탱글탱글하면서 쫄깃하고 뭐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. 와, 진짜. 와, 먹어볼게요. 음, 진짜 뻥이 아니고 우리 분식집에서 파는 오뎅 그거 뺨때기 때립니다. 진짜. 요 조개 육수가 딱 육수 보여드릴게요. 색깔 봐. 조개, 와, 먹어볼게요. 와, 소주 갖고 와.